자, 오늘 오신 모델분이신데요. 고객님이 원했던 머리가 그러면은 시스루 댄디컷?
네.
시스루 댄디컷 이제 원하셔가지고 그러면 그거는 가능하다고 하셔서 오늘 또 모델분이 방문을 해 주셨습니다. 혹시 그 영상 촬영 동의하시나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머리는 혹시 얼마나 자를까요?
어, 눈썹 위로.
눈썹 위로?
네.
음, 혹시 볼륨 매직을 해보셨어요?
아, 그것도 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오. 제가 오늘 최대한 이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
고이?
네.
고삼?
저 고이요.
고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최대한 깔끔하게 한번 시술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머리는 좀 깔끔하게 자를까요?
네.
아니면은 뒷머리 살짝 기장 있는 게 좋아요?
어, 깔끔하게.
깔끔하게?
네.
어, 근데 상고머리는 올리진 않을게요.
아, 네.
어, 깔끔하게 그냥 좀 짜, 일자로 따는 느낌으로 좀 잘라, 잘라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럼 이제 머리 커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오늘 영상은 시술, 어, 시술 후 볼륨 매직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은 하루는 전체 공개가 되고요. 하루 지나면은 멤버십으로 전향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십일월 삼일 월요일 날, 어, 삼 개월 이상 유지하신 멤버십 회원분들께 무료 세미나 개최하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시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매가 쌍꺼풀이 없잖아요.
네.
어, 쌍꺼풀이 없는 눈매들은 이 눈썹 아래로 내려왔을 때 여기를 뭐, 요, 요 부분 있죠.
네.
여기까지 머리가 내려왔을 때 분위기가 달라져요.
아,
어. 네, 여기가 쌍꺼풀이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 간격이 넓어요. 눈썹하고 이 눈매하고 간격이 넓기 때문에 여기가 보이냐 안 보이냐에 따라서, 아, 가, 가리냐 안 가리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많이 달라져요.
음, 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더 남성적인 이미지가 강조되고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조금 더 부드러운 이미지로 변해요. 제가 최대한 한번 이쁘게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어, 성인 머리처럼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제 성인 머리처럼 너무 그 위쪽을 막 질감 양감을 많이 빼진 않을 거예요.
네.
네.
아,
학생들이 봤을 때 그냥 좀 무난한 머리로 해드릴 거예요.
네.
자, 먼저 언더 부분 들어갈 거고요. 커트. 그 다음에 오늘은, 어, descent 커트로 언더 부분은 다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ascent로, 어, 굳이 명암을 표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descent 커트로 다 들어갈 거고요. 사이드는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드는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커트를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커트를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머리는 한 십오 밀리미터에서 한 이십 밀리미터 아래까지 descent 커트로 무게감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기존에도 two block으로 잘라놨어요. Two block으로 잘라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라인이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을 조금 올려서 위에서 떨어지는 모량 자체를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양감은 곱슬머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양감은 많이 빼진 않을게요. 양감 질감은.
그래서 이 라인 자체를 올려서 위에서 떨어지는 무게감을 조금 더 가벼운 무게감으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는 우선은 기장 자르진 않을 거예요. 피고 앞머리 피고 나서 기장 한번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갈라지는 부분 있잖아요. 이 갈라지는 부분, 이 갈라지는 부분도 원래 이렇게 갈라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래. 그리고 어, 고객님이 말릴 때 그냥 대충 막 뒤쪽으로 말리면은 이런 식으로 갈라져요. 앞쪽으로 말려요? 뒤쪽으로 말려요? 바람 이렇게 그냥 주죠 막.
네.
아, 그러니까 바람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펌 하고 나면은 고개 숙이고 뒤에서 앞으로 말리시면 돼요. 아, 그럼 갈라짐이 조금은 덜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양쪽이 투블럭이잖아요. 양쪽 투블럭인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먼저 높이를 체크하셔야 돼요. 어, 그렇게 간혹 가다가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섹션 딱 타놓고서 잘랐는데 양쪽이 기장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 기존에도 어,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자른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먼저 고객님한테 양쪽 밸런스가 다르다 하고 맞춰드릴까요? 라고 먼저 물어보고, 고객님이 어, 아, 저 요거 때, 어, 여기가 조금 떠서 여기를 조금 더 무겁게 했어요? 낮게 했어요? 어, 그렇게 만약에 말씀하신다 그러면 그 위치 그대로 하고 고객님, 고객님이 어, 맞춰주세요 그러면 맞춰주시면 되세요. 음, 그리고 항상 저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양쪽이 만약에 섹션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유가 분명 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어, 여기를 왜 섹션 자체를 어, 한쪽은 낮고 한쪽은 위쪽으로 올렸지? 찾았는데도 안 나온다. 그러면은 높이감을 다시 밸런스를 맞춰주셔야 돼요. 자, 이제 시술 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nderzone하고 overzone하고 섹션 나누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는 좀 아래쪽에 돼 있어 좀 너무 저 정말 아래쪽에 돼 있네요. 그죠?
네.
네. 어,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아래쪽에다가 한 거는 조금 윗머리가 많이 곱슬기 때문에 날리니까 좀 위에서 떨어지는 무게감을
주려고.
그렇죠. 많이 주려고 아래쪽에다가 낮, 낮췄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시술이라는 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아래쪽에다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조금 위쪽, 위쪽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좀 위쪽으로 한 이 정도까지. 어, 지금 상당히 많은 양이 제거가 될 거예요. 자, 반대편도 그리고 나서 양쪽 섹션이 비슷한지 보는 겁니다. 양쪽 섹션이 비슷한지 봅니다. 그리고 자, 오늘 우리가 볼륨 매직 들어갈 때 요 앞머리 잔머리 있죠. 네. 자, 여기 앞머리 잔머리, 요 머리들 잘못 피면은 어떻게 되죠? 그냥 다 손상도 때문에 뻣뻣해져요. 그래서 이 머리 피는 데 있어서 손상도 없이 좀 매끄럽게 잘 펴지는 게 오늘 좀 관건인 것 같아요. 자, 뒷머리도 섹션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서 보면은 어, 조금 이 뒤쪽을 길이감을 좀 길게 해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어, 섹션 자체를 아래쪽으로 나눠서 이 뒤쪽에서 떨어지는 모량 자체를 많게 하는 것보다는 살짝 위쪽으로 타서 위에서 떨어지는 여기, 어, 모량을 적게 한 다음에 이쪽 상하 높이를 조금 확장을 시켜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조금 시원해 보일 것 같아요. 자, 뒤쪽도 섹션 조절을 합니다. 자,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긴 미리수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넘버 팔 번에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쭉 자릅니다. 가이드 테크닉으로 잘라주세요. 자, 기존에는 가이드가 여기였죠. 가이드 높이가 상당히 낮았어요. 이제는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가이드 높이가 올라가는 거예요. 가이드 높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하폭이 넓어 보이면서 조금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강조가 되겠죠. 가이드 높이를 최대한 올려줍니다. 가이드 테크닉이에요. 자, 잠시만요. 일로 와. 앉아. 가이드 테크닉 쭉 일자로 올립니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성을 그래도 태어나서 세 번 정도 받아.
자, 앞에서 이 가이드 기장이 오 센티미터였다 그러면은 흐름성 그대로 유지시킵니다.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여기에서 오 센티미터로 가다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로 가다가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뒤에 무게감이 너무 무거워져요. 그래서 가이드 높이를 동일하게 앞에가 오 센티미터였다 그러면은 뒤에 끝나는 데가 똑같이 오 센티미터 또는 살짝은 짧아도 상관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이드 테크닉 많이 잘려나가죠?
네.
음. 아, overcomb으로 가이드를 잡는 것보다는 클리퍼 가이드 테크닉으로 가이드를 잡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빠르게 커트를 진행할 수가 있어요.
하고 그러고
쭉 올려줍니다. 아래서부터 쭉. 자, 곱슬머리가 있는 머리들은 이렇게 모발이 굵고 곱슬에 모발이 많은 머리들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클리퍼를 오래된 걸 쓰잖아요.
주말
그럼 어떻게 되죠? 머리가 안 잘려요.
많아지.
그 끝 라인이, 가이드 여기 라인이 엄청 지저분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절삭력이 좋은 거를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만들고 다니는 하니까 내가 한 시간에 하나씩 추가하는 거죠. 같이 연락해서 안 했다 하긴 하는데 어제는 알아서 자는 시간에 하나씩 더 주시긴 하더라고요. 유료 고객님들은 하나씩만 주시고 새로 오시는 분들은 네, 준비하시고 하시는.
자, 지금 가이드 자체는 이십오 밀리미터로 다 잘랐어요. 이제는 뒤쪽을 조금 여기 부분을, 어, descent cut로 자를 건데 아래쪽은 명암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일자로 따도록 하겠습니다.